와.
요즘 즐겨 듣는 노래, 요즘 어 뭐
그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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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사체?
Versace on the Floor요.
그거 많이 듣잖아요.
왜냐면 제가 복면가왕 때 Runaway Baby를 했잖아요.
네.
그래서 브루노 마스 선배님 노래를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Versace on the Floor거나 Just the Way You Are, When I See Your Face 그거 그 노래도 그 노래 전체적으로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Runaway Baby가 딱 이제 선택이 됐죠. Behind.
아, 거기서 뭐 하라고 알려줘요? 목록을 주면?
제가 보내는 것도 있고 거기서 보내주시는 것도 있는데 어 거기서 보내주신 노래가 선택이 됐죠.
음.
음? 되게 재밌는 질문이 있어요.
댓글? 뭐예요?
노래 다른 라운드 때 뭐 준비했었냐고.
오.
저 샤이니 선배님도 누난 너무 예뻐 준비했었어요.
음, 맞다.
그거랑 이제 허각 선배님 언제나.
아, 널 사랑해.
제가 공카에 올린 적이 있거든요. 그때 한창 연습할 때.
널 사랑해 시간이 흘러도 널 사랑해 세상이 변해도 난 언제나 내 곁을 지켜주는 네가 있어서 참 다행이야. 고마워.